청도군은 3일 2025년 청도군 마을돌봄공동체 육성 지원사업의 효율적인 운영 관리를 위해 주식회사 다로리인과 위수탁 운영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다로리인은 2025년 마을돌봄공동체 육성 지원사업을 운영 및 관리하게 되며 초등학생 이하 아동과 학부모에 대한 틈새 돌봄 기능을 담당합니다.
아이들 대상으로 하는 서비스는 정말로 그 수행하는 사람들의 자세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 아이들은 동기부여를 먹고 산다. 기본적인 인식을 고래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서비스 주는 사람이, 공급자가 언어부터 행동부터 표정부터 달라야 된다. 이래 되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한 사명과 소명의식을 갖고 일을 해야 되는 게 이 아이들 대상으로 일하는 사업이에요.
청도군 마을돌봄공동체 육성 지원사업은 2024년 추진된 아동 돌봄 사업 중 호응도와 인지도가 높은 촘촘 돌봄 프로젝트의 내용에 기반하여 민간 위탁 방식으로 추진됩니다. 청도군은 초등학교 중심의 마을학교를 조직하고 아이와 부모를 위한 돌봄, 배움 프로그램을 운영함으로써 양육 부담 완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하수 청도군수는 위수탁 협약을 통해 공적 돌봄 서비스 한계를 보완함과 동시에 보호자 및 아동을 위한 전인적 교육을 통해 지역사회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아이 낳고 키우기 좋은 청도를 조성하는 데 적극 앞장서주기를 당부드린다고 말했습니다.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